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안전하게 소중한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가정용 금고의 top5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소중한 물건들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싶으신 분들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속 제품 구매 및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5위는 디프로매트 금고의 터치스크린 내화 금고입니다. 이 제품은 터치스크린 기능과 내화 기능을 지원하여 금고 내부의 물건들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또한 방문 설치 서비스를 제공해 편의를 더합니다. 4위는 선일금고의 ESV100 가정용 금고입니다. 이 금고는 내구성이 뛰어나며 디지털 잠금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보안에 우수합니다. 또한 간편한 설치로 어디든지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3위는 디프로매트의 콤비 가정용 미니 금고입니다. 이 제품은 콤팩트한 사이즈로 여러 곳에서 활용하기 좋으며 다양한 잠금 방식을 제공하여 사용자의 보안 수준을 높여줍니다. 2위는 선일금고의 디지털 내화금고입니다. 무게 63kg의 튼튼한 구조와 함께 디지털 잠금이 특징이며 내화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불의 재난 시에도 안전하게 물건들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1위는 선일금고의 설치 배송 지문인식 루셀 타로나 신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지문인식 기능을 통해 금고의 잠금과 해제가 가능하며 사용자의 지문을 빠르게 인식하여 빠른 액세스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상 오늘은 가정용 금고 top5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소중한 물건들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참고하여 가장 적합한 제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유용한 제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